안녕하세요. 산튜브 들들고입니다. 현재 시각 6시 5분 정도 됐고요. 9월 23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산악회에서 명성산 가는 날이죠. 이제 집에서 막 나왔습니다. 열심히 한번 올라가 볼게요. 중간중간에 동영상 남기겠습니다.
근데 자식이 마음에 들고 안 들고.
야, 폭포 선명할 것 같은데요?
너무 이거
아, 명성산 빡세네.
바다가 안 가지 한 달 딱 안 간다.
월 끊으면은 바다 알려줘요?
월 끊으면은 그 계속 다니는 사람들은 미리 문자가 와. 20일부터 25일 8시까지 미리 다니는 사람들은 그 예약을 해야 되고, 그 뒤로 이제 새로운 사람들 인터넷에만 그냥 되겠다 보니까 예약을
아, 방수 된다고? 그거 우리 아저씨 보니까 방수 해주더라고. 그래가지고 가면은 저것도 이렇게 흔들고 올라가니까 나중에 하면은 오리발 갖고.
아, 명성산 억새밭 올라가는 중간에 잠깐 쉬고 있습니다. 아, 물은 조금 뿌여긴 한데 너무 아름답네요. 얼른 쉬고 잘 올라가겠습니다.
진짜 이게 아직 멀었다, 형님. 아직 멀었다고. 아직 20, 20, 20, 26년도.
이야.
핫 하나 올려줘.
주변에 보이는 것이 전부 다 억새밭이네요. 야, 저 위까지 한번 올라가 보려고요. 여기서 보는 전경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명성산 괜찮네요. 야, 아, 억새가 이런 데서 자라는구나. 아, 올라올 땐 진짜, 진짜 힘들었는데, 아, 올라오니까 아름답긴 아름답습니다. 아, 저 위까지.
너, 씨, 너 내가, 너 나도 이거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알았어, 알았어. 한 중간쯤 내려온 것 같습니다. 그 폭포 소리 들리는 거 보니까 여기서부터 또 나머지 그 산정호수 입구까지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 산행은 좀 간만에 좀 빡센 산행을 좀 한 것 같아서 좀 뿌듯합니다. 마지막까지 조심히 잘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하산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아주 힘든 산행이었고요. 하산을 이제 시작해가지고 아직 내려가려면 한참 더 가야 됩니다. 그냥 소주 또 두어 병 먹고 아주 그냥 알딸딸하게 또 내려가고 있어요. 아, 억새밭이 어떤지 저도 처음 이번에 경험을 했는데 그 깔딱고개가 너무 좀 힘들어가지고 다음에 또 올런지는 모르겠지만 억새밭 자체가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아, 조심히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예.
평상시에 들어가.
아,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아직도 옆에 계곡은 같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근데 <clears throat> 포천 명성산 하산을 거의 지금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1.4km 보고 내려왔는데 뭐 가도 가도 끝이 안 보이는가 싶더니 지금 조금 평탄한 길이 조금 나오고 있네요. 얼마큼 저 내려갈지 모르겠지만 입구 거기에서 다시 한번 영상 남기겠습니다. 좀 힘든 산행이었어요. 네, 나중에 총평은 제가 따로 또 올리겠습니다. 요, 씨. 야, 멋있다.
저희 안 올라갔어요, 위로? 팔각정? 가만히 봐. 네 얼굴은 왜 있냐? 엎어갖고 다시 한번. 네 얼굴은 이제 인간아.